왜 안된다. 무슨 일이 말도 안 되고 잔인한 꿈이 있단 말이고 미치겠네.
누구보다 사이좋기로 소문난 근육 난쟁이들의 우정은 그들 얼굴에 자리 잡은 주름 깊이만큼 뗀뗀하였는데, 막노동 현장에서 뼈부사지게 일을 하지만은 그들을 더 폭삭 넓게 하는 건 생긴 건 이래도 마음은 공주 같은 보라 왕자 사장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런 월급 한 봉투를 남겨두고 자취를 감추게 되는데 그의 행방은 아무도 알 수가 없었다. 뭐 어찌됐든 보라 왕자가 사라진 게 마냥 기쁘기만 한 근육 난쟁이들은 남은 월급을 갖고 뭘 할까 생각하다가 뿌숑빠숑 치킨을 시켜 먹기로 하는데, 그러다가 집 근처에서 중요한 기억을 잃고 배고픔에 쓰러진 여자가 등장하는데,
어머, 내가 구운 치킨 다이어트를 했나? 양념 다이어트를 기억이 안 나. 맞아, 난 구운 치킨 다이어트를 했어. 이 온몸에 쩌든 구운 치킨 냄새가 그 증거야. 그래, 치킨은 역시 겉바속촉 구운 치킨이 최고야.
양념에 바삭하고 달콤한 매운맛을 모르는 당신이 너무 불쌍해요. 양념 찾아갑니다. 수고하이소.
그래, 양념치킨 사온나? 사실 노란 난쟁이는 양념을 찾으러 간 것이 아닌 생긴 건 그래도 마음이 공주든 보라 왕자가 정말 공주가 돼버렸다는 걸 깨닫고 복수를 시작하는데,
예, 안에 집주인 계십니까?
집주인은 아닌데 제가 조만간 집주인이 될 것 같은데 뭔 일인가요?
아, 이쁜 아가씨가 계셨네요. 다름이 아니고 제가 중요한 정보를 주려고 멀리서 찾아왔는데요.
무슨 정보인데요?
제가 요 앞에 치킨집 사장인데 예, 저희 가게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어서 집집마다 시식행사 중입니다.
어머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운 치킨이네요. 설마 먹여주시는 건가요? 제가 직접 먹을게요. 음, 보라색 치킨이라니 너무 이쁘고 맛있잖아. 아니, 내가 보라색을 좋아한다고 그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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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눈치챘나? 하지만 이제 늦었다 와. 난 니 알고 있었다만 니 정체가 뭔가마. 어? 먹고 이거. 가성비 세트. 할인된 가격에 치킨 두 마리 감티에 치즈볼 거정. 엄청난 이벤트 아이가. 이걸 누가 나한테 알려줬단 말이고. 잠만 있어봐라. 발신자 보라공주? 설마 니가? 보라공주 니가 이때까지 문자를 보냈단 말이야. 날 사랑했기 때문에 보라공주야.
라는 막장 드라마식으로 원수로 사랑하게 만드는 착한 프로모션이라는.
이 뭔 개?
돈돈돈 치킨 치킨 돈돈돈 치킨 좋아. 돈돈돈 치킨 치킨 담백해서 좋아.
메뉴 고민은 하지 마이소. 돈치킨은 다 있습니다. 구운 치킨도 맛있고 튀간 거는 더 맛있습니다. 예.
가성비 세트 시키면 치즈볼이 공짜다 공짜.
이벤트 기간 동안 가성비 세트를 시키고 치즈볼 다섯 개 받고 세 개 더 합의 여덟 개.
돈치킨 주문은 여기요.